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와플기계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키체라 와플메이커입니다. 동물 모양 와플 만들 수 있어서 아이들 있는 집에 좋은 제품입니다. 사 위는 브루노 와플메이커입니다. 디자인 깔끔하고 세척하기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타이머 기능 있습니다. 삼 위는 키친아트 와플메이커입니다. 한 번에 네 개 만들 수 있는 제품이고 일반 전기그릴로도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. 이 위는 쿠진아트 더블 와플메이커입니다. 완성도 높은 제품으로 한 번에 두 개 만들 수 있고 세척하기 편합니다. 일 위는 쿠진아트 투웨이 와플메이커입니다. 반죽 넣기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고 코팅 잘 되어 있어 만들기 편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